아, 아, 어. 안녕하십니까?
를 넘어 세계의 콘텐츠의 저력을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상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은 예능 프로그램에게 드리는 글로벌 트렌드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우수함을 인정받은 아주 값진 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시상은 어떤 분이 해주시나요?
네, 시상자 소개에 앞서 두 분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해외여행지가 어딘지 아세요?
해외여행지 유럽 쪽인가요?
요즘 뭐 아프리카 많이 가지 않나요?
틀렸어요.
아, 틀렸어요?
네, 남극입니다.
네.
그?
오늘 진행하시면서 처음으로 저희를 쳐다보셨어요.
아, <laughs> 아니, 몇 번 봤, 몇 번 봤,
네. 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몇 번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이제 <laughs> 최근 이제 남극행 항공권 검색량이 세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바로 이분의 고향이 남극이에요.
와! 그분이었습니까?
네.
예, 자, 피오 씨 누굽니까?
여행의 트렌드도 바꾸는 대세 중에 대세입니다.
글로벌 트렌드상 시상에는 글로벌 스타를 꿈꾸며 한국으로 온 자이언트 펭귄 펭수가 수고해주고 있습니다.
펭수 씨! 오. 오. 오, 퍼포먼스가 대단하신데요.
아, 오늘 드레스를 입고 오셨어요?
네.
예.
머리에 화장까지.
와, 정말 귀한 걸음 해주셨어요.
자이언트 팽티비, 자이언트 팽티비.
아, 아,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이언트 펭티비의 펭수라고 합니다. 펭하!
팽아.
팽아.
펭하.
어, 일단 잠시 이것 좀 내려놓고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처음 봐요, 펭수.
저도 처음 봤어요.
자, 가만히 있어봐. 자, 일단 먼저 저를 이렇게 엠비씨 연예대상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 영광을 제 자신과 그리고 팬클럽에게 돌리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엄청 스타가 많아요. 가만히 있어봐. 저기 보니까 유재석도 있고, 어, 박나래, 어, 그리고 휴스트, 그리고 엄청 많아요. 가만히 있어봐. 어, 엄청 많아. 엄청 많아요. 또 누구 불러요? 조세호. 조세호도 있고, 가만히 있어봐. 안영미도 있고, 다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어, 제가 시상식에 초대된 처음으로 저기 펭귄이래요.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특별하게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참치꽃다발을 만들어서 제가 시상하는 부문 글로벌 트렌드상을 수상하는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자, 가만히 있어봐. 어, 세 분은 인사 안 드렸네요.
안녕하세요, 팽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팽아.
어, 전현무 화사하게 피웠습니다.
오,
센스가 역시.
어, 안경 쓰셨네. 예. 아니, 펭, 펭수 씨, 그 시상자로 이렇게 와주셔서 일단 감사하고요.
어, 유머를 아시네요. 예?
최근에 그 모 신인이 펭수하고 라이벌로 지목이 되고 있거든요.
어, 누구요?
예, 알고 있었어요?
어, 알고는 있어요.
누구, 누구로 알고 계세요?
이우산소?
오, 유산소. 유산소? 예. 인사하시죠, 유산슬 씨하고.
어딨어? 아니, 유재석이잖아요.
아니요.
어, 유산슬 어딨어?
저기 있잖아요. 예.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유산슬이에요?
예.
아, 되게 잘 맞네요, 이거. 어, 팽아? 어, 아까 만났어요, 유산슬.
예. 아니, 유산슬 씨가 그 신인상을 받아가지고 펭수를 누르고 이제 유산슬 씨가 받았거든요. 좀 아쉽지 않아요?
어, 전혀 일전 안 하셨습니다.
안 아쉬워요?
저는 거기에 들어간지도 몰랐어요.
아, 쿨하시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펭수 씨. 일단 그 들고 계시니까 이제 진행을 해주셔야죠.
예. 진행을 해요? 네, 진행을 할게요.
예. 예.
가만히 있어봐. 이제 바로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실까요? 예.
자, 누가 받을지 궁금하시죠, 이거?
예.
아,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상 글로벌 트렌드상 수상자는
어, 보시네요, 진짜. 예.
두구두구두구 해줘야죠.
예, 두구두구.
이공일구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글로벌 트렌드상 수상자는
누구예요? 두구두구두구.
복면가왕입니다.
와, 복면가왕!
네, 스타들이 가면을 쓰고 오직 목소리만으로 노래 실력을 뽐내는 복면가왕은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 수출됐을 뿐만 아니라 방영하는 국가마다 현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 예능의 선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랜 기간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방송이 될 때마다 출연하시는 분들이 화제 인물로 오르고 있죠.
네.
많은 분들에게 국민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우리 복면가왕팀 글로벌 트렌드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성주 씨, 예, 일단 상 받아주시고요.
성주 아나운서. 자, 여기.
아, 펭수가 직접 참치, 아우, 야, 아, 김성주 선배님 너무 부러운데요.
네, 진짜로 너무 부럽네요.
예. 예. <laughs> 아우, 예. 자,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성주 씨부터 먼저 해주실까요? 아니면, 예, 예.
네, 아, 제가 복면가왕 진행자라서 대표로 어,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저 정창영 프로듀서가 올라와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뭐 제가 알고 있는 건 그렇습니다. 아, 저희 복면가왕이 그 세계 예능 프로그램 그 판매 장소가 유럽의 칸인가 뭐 그렇죠? 예, 거기서 지금 저 사십 개국에 아마 그 한국 예능 프로그램 중에는 최초로 사십 개국에 이상 판매가 돼서 어, 많은 호평을 받고 있고, 그리고 저 개인적인 얘기로는 그 각국에서 이렇게 취재를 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미국의 박스티비하고 또, 어, 독일의, 어, 지디에프, 어, 또 여러 나라 그 영문도 모르고 인터뷰를 제가 몇 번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만큼 세계적으로, 어, 정말 잘 만들어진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이, 어, 해외에서 세계적으로, 어, 대한민국의 예능을 알리고 있는데 일조하고 있다라고, 예, 어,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저희 시간대가 좀, 예, 변경이 됐습니다. 오늘도 방송이 됐는데, 어, 원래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십 분으로, 예, 방송이, 예, 시간대가 변경이 됐습니다. 아, 치열한 또 예능 전쟁터에서 저희, 네, 네, 아, 너, 알겠습니다. 예. 어, <laughs> 예. 네, 아, 여기서 <laughs> 카이 씨가 공개가.
우리 저 카이 씨가 그 축하의 노래를.
와,
예.
자, 우리 연예대상의 남자 김구라 씨가 또 원활한 진행을 또 해주고 계십니다.
가시가 예. 뮤지컬을 또 하고 왔으니까. 예, 네네. 예, 보여드릴 게 없어요.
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예.
아, 네, 네. 뮤지컬 하는 카이입니다. 네. 네, 레베카라는 작품을 지금 하고 있는데 마치고 <laughs> 오늘 왔는데 제가 노래를 하게 될 줄은 잘 몰랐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 당황스럽네요. 네. 네. 그러면 어, 글로벌 트렌드에 맞게 어, This is the moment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네. This is the moment, demodia. This day or never, I see forever with the God. When I look back, I will always recall, moment for moment, this was the moment, the greatest moment of them all.
예. 아, 펭수 감동받았어요. 펭수 좋아졌어요.
심쿵, 펭수 심쿵.
예. 아, 심쿵해요. 예. 멀리 또 남극의 상암도까지 왔는데 좋은 또 선물이 됐길 바랍니다.
네.
우리 복면가왕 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엠비씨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예, 자리 잡길 바랍니다.
어, 안 돼! 가지마!
고마워, 고마워.
팽빠! 팽빠!
자, 복면가왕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